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지갑은 안녕하신가요? 혹시 나는 해외 주식도 안 하고 외국 나갈 일도 없으니 환율이랑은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안타깝게도 그 생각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아침에 무심코 결제한 5,000원짜리 커피, 작년보다 훌쩍 뛰어버린 점심값, 심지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스마트폰의 가격까지, 이 모든 것 뒤에는 1,400원이라는 거대한 괴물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내가 번 돈의 가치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깎여 나가는 이른바 보이지 않는 환율 세금의 시대를 살고 있거든요. 2026년 현재 환율이 1,400원대 아래로 내려올 기미를 보이지 않으면서 우리 경제에는 유례없는 비상벨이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앞으로 1년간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의 10% 이상을 눈앞에서 허공으로 날려 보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도대체 환율은 왜 이 모양이고 우리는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떻게 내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야 할까요? 오늘 그 해답을 아주 밑바닥부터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딱정리입니다. 저는 지난 15년간 글로벌 경제의 흐름을 분석하며 수많은 위기와 기회를 목격해왔습니다. 지금 2026년 초입, 많은 전문가가 환율이 안정될 거라 낙관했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여전히 1,400원 선을 위협하며 우리 일상을 압박하고 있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단순히 뉴스에 나오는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 2026년 현재 원화 가치가 이토록 처참하게 낮아졌는지 그 본질적인 이유를 현미경급으로 분석해 드릴 거고요. 이 고환율이 우리 삶과 기업, 그리고 세계 경제 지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특정 자산을 사라는 위험한 권유 대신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자산 방어막을 구축할 수 있는 실질적인 전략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환율이라는 놈의 정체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죠. 환율을 어렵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어요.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 환율은 두 나라 사이의 경제 체력을 비교하는 점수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과거에 한국 돈 1,000원을 주고 미국 돈 1달러를 바꿀 수 있었는데 이제는 1,400원을 줘야 한다면 이건 미국 달러의 체력이 그만큼 강해졌거나 우리 원화의 체력이 상대적으로 약해졌다는 뜻입니다. 특히 2026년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고환율은 단순히 우리나라가 정치를 못하거나 경제가 망해서 생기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글로벌 머니 게임의 결과물입니다. 돈은 원래 속성이 아주 냉정하거든요. 이자를 조금이라도 더 주는 곳, 그리고 내 돈을 가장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종착지가 바로 미국 달러인 것이죠. 여기서 많은 분이 하시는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환율도 금방 1,200원대로 내려가겠지 라는 기대죠. 하지만 2026년 지금 현실은 어떤가요? 미국이 금리를 조금씩 손보고 있는데도 환율은 요지부동입니다. 왜일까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진실은 환율이 철저하게 상대적이라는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려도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미국보다 훨씬 낮거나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이 예전만 못하다면 투자자들은 여전히 달러를 들고 있는 게 이득이라고 판단합니다. 즉, 미국 금리 하나만 쳐다보고 환율이 곧 떨어질 거야 라고 확신하며 무리한 결정을 내리는 건 아주 위험한 착각이라는 거죠. 최근 8, 2년 사이 세계 경제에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어디서든 싸게 만드는 것이 최고였다면 이제는 믿을 수 있는 동맹국끼리 만드는 것이 상식이 됐죠. 이 과정에서 미국은 자국 내 공장을 짓게 하기 위해 엄청난 보조금을 뿌렸고 전 세계의 돈이 블랙홀처럼 미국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미국의 거대한 공장을 짓기 위해 수조 원씩 달러를 들고 나갔습니다. 국내에 머물러야 할 자본이 밖으로 나가니까 원화 가치는 당연히 힘을 못 쓰는 겁니다. 실제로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 현지에 투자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를 환전할 때마다 우리 외환 시장은 출렁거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이 뉴스 보실 때 딱 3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한미 금리 격차입니다. 여전히 미국 금리가 우리보다 높으니 돈은 달러로 가려 하겠죠. 두 번째는 에너지 가격입니다. 우리나라는 에너지를 100% 수입하는 나라예요. 기름값과 가스값이 오르면 그만큼 달러를 더 많이 써야 하고 이건 원화 가치 하락으로 직결됩니다. 세 번째는 중국 경제의 향방입니다. 우리 수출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이 휘청거리면 우리 원화도 위안화의 동생 취급을 받으며 같이 약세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국가 외환 보유고도 많은데 정부가 달러 좀 풀어서 환율 낮추면 안 돼요? 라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정부도 개입을 합니다. 하지만 이건 소나기를 잠시 피하는 우산일 뿐이지 태풍 자체를 막을 수는 없어요. 시장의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며 무리하게 달러를 풀었다가는 오히려 투기 세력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과거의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고환율이 단순히 수입 물가만 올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 일상의 아주 사소한 부분부터 여러분이 평생을 준비해온 은퇴자금 계획까지 통째로 뒤흔들고 있거든요. 도대체 우리 삶에 어떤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왜 내 통장 잔고는 그대로인데 삶은 더 팍팍해지는 걸까요? 여러분, 고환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수출 기업에는 좋은 거 아니냐고요? 예전만 못하다면.
하지만 2026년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원자재의 90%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는 나라예요.
환율이 1,100원에서 1,400원대로 올라섰다는 건 우리가 해외에서 들여오는 모든 물건에 이름도 없는 환율 프리미엄 27%가 붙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원하지 않아도, 정부가 세금을 올리지 않았어도 단지 환율 때문에 여러분이 가진 돈의 구매력이 4분의 1 넘게 증발해 버린 거예요. 이걸 경제학에서는 인플레이션 수출이라고도 부르지만 우리 서민들에게는 그저 보이지 않는 무거운 세금일 뿐입니다. 내가 아무리 아껴 써도 물가가 잡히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게 정말 위험한 고정관념입니다. 물론 현대차나 삼성전자 같은 거대 기업들은 달러로 돈을 벌어오니 장부상으로 이익이 늘어나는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물건을 만드는 재료비가 문제거든요.
반도체를 만들 때 들어가는 가스, 전기차 배터리에 필수적인 리튬과 니켈, 심지어 공장을 돌리는 전기료까지 전부 달러로 결제한 에너지를 바탕으로 가격이 매겨집니다. 원재료 가격은 달러 때문에 폭등하는데 해외 시장에서의 경쟁 때문에 제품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도 없습니다.
결국 중간에 낀 우리 기업들의 실제 수익성은 오히려 악화되는 역설이 발생하고 있어요.
특히 원자재를 수입해 가공하는 수많은 중소기업은 지금 그야말로 팔면 팔수록 손해인 절박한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수출 강국이니 고환율이 유리하다는 말은 이제 옛말이 되어버린 겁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서울에서 작은 개인 베이커리를 운영하시는 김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사장님은 최근 빵 가격을 500원 올리면서 손님들에게 죄송해서 잠을 못 잤다고 해요.
밀가루 가격이 올랐나요? 라고 물었더니 사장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더군요. 밀가루만 오른 게 아니에요. 버터, 치즈, 초콜릿, 빵에 들어가는 거의 모든 재료가 수입산인데 환율이 미치니까 재료비 결제 대금이 감당이 안 됩니다. 여기에 가스비까지 오르니 빵 하나 팔아 남는 게 없어요. 이게 바로 2026년식 런치플레이션의 진짜 얼굴입니다.
우리가 점심 한 끼에 15,000원을 내면서 손을 떨게 된 건 단순히 식당 주인의 욕심 때문이 아니라 태평양 건너 달러의 가치가 우리 밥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삶의 질이 뚝뚝 떨어지는 이유, 이제 조금 더 생생하게 느껴지시나요? 눈을 밖으로 돌려보면 상황은 더 복잡합니다. 이웃나라 일본을 한번 보세요.
일본은 의도적으로 엔화 가치를 낮게 유지하면서 전 세계 관광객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한국 여행 갈 바엔 물가 싼 일본 간다 는 말이 글로벌 여행객들 사이에서 상식이 됐죠. 우리나라는 고환율 때문에 모든 게 비싸져서 관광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는데 일본은 가성비 국가로 등극한 겁니다.
동시에 전 세계의 투자 자금은 그래도 믿을 건 미국뿐이다라며 한국 증시를 떠나 미국 나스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나스닥이 신고가를 경신하는 이유, 결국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타고 돈의 대이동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주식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부F가 통째로 유출되고 있다는 위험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의 고환율이 어떻게 침투하는지 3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직격탄입니다. 해외 직구 가격이 오르고 아이폰이나 테슬라 같은 수입 완제품 가격이 껑충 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생활 침투입니다. 밀가루, 식용유 같은 기초 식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외식 물가와 가공식품 가격이 연쇄적으로 상승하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에너지 가격 인상이 기업의 생산 원가를 높이고 결국 기업의 채용 위축과 가계의 실질 소득 감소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이 3단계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겁니다.
많은 분이 물어보십니다. 환율이 이렇게 높은데 예약해둔 해외여행 취소해야 할까요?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무조건 취소하는 게 능사는 아니지만 환전의 기술은 반드시 바꾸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목돈을 한꺼번에 바꾸는 건 지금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 가장 위험한 행동이에요. 지금은 분할 환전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원화 가치가 유독 약한 달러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가치가 낮아진 다른 통화권 국가를 선택하는 것도 전략적인 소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가슴이 답답하시죠? 아, 정말 세상 돌아가는 게 내 편이 아니구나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공포 분위기가 조성될 때 꼭 나타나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달러 올인해야 한다. 환테크로 인생 역전할 수 있다는 자극적인 광고와 조언들 말이죠.
과연 지금 1,400원대에서 달러를 사는 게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마지막 황금 열쇠일까요?
아니면 막차 타는 불나방이 되는 길일까요? 이제 환테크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민낯과 여러분이 절대 속아서는 안 될 위험한 오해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환테크라는 말 참 매력적으로 들리죠.
하지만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본질이 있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은 그 자산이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환율은 철저하게 교환 비율일 뿐입니다.
즉, 내가 달러를 사서 돈을 벌었다면 누군가는 원화를 들고 있어서 그만큼 손해를 본 거예요. 완벽한 제로섬 게임이죠.
게다가 개인 투자자에게 환테크는 수수료라는 거대한 장벽이 있습니다.
은행에서 달러를 사고 팔 때 떼어가는 수수료, 즉 스프레드를 생각하면 환율이 어중간하게 올라서는 본전도 찾기 힘든 게 현실이에요.
사고 팔 때 이미 2%에서 많게는 4%까지 마이너스를 안고 시작하는 게임. 그게 바로 개인이 마주하는 환테크의 진짜 모습입니다. 2026년 지금 유튜브나 뉴스 댓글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IMF 때는 2,000원도 갔다. 지금이라도 달러로 다 바꿔야 내 재산이 지켜진다.
자, 그런데 여기서 냉정한 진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투자 시장의 오랜 격언 중 하나는 모두가 위기라고 말하며 한 방향으로 쏠릴 때가 대개 고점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2022년 말 환율이 1,440원을 찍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거의 모든 매체가 1,500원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보도했습니다.
공포에 질린 수많은 분이 그때 달러를 엄청나게 샀죠.
그런데 결과는 어땠나요? 불과 몇 달 만에 1,200원대로 급락했습니다.
1,400원에 달러를 샀던 분들은 원금을 회복하는 데만 1년 넘게 기다려야 했습니다. 2026년 현재의 1,400원대 역시 그때와 아주 닮아 있습니다. 공포에 기반한 포모 매수는 투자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제 주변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30대 직장인 B씨는 작년 말 환율이 1,380원을 넘어서자 밤잠을 설쳤습니다.
내 통장에 있는 원화가 휴지 조각이 되는 거 아냐? 라는 공포에 휩싸여 결국 수년간 부어온 적금을 깨서 달러를 샀죠.
은행 수수료까지 떼고 나니 실제 적용 환율은 1,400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미국 경제 지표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환율이 1,350원대로 툭 떨어졌습니다.
B씨는 앉은 자리에서 수백만 원을 잃었죠. 더 괴로운 건 뭔지 아세요? 환율은 주식처럼 2배, 3배 오르는 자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1,400원에 산 달러가 1,500원이 되어봤자 수익률은 7% 남짓인데 반대로 하락할 때는 그 이상의 손실을 볼 수 있거든요. High risk, low return의 전형적인 함정에 빠진 셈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달러를 사려고 스마트폰 뱅킹 앱을 켰다면 다음 3단계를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목적을 확인하세요. 여행 갈 돈인가요? 투자용인가요? 여행용이라면 분할 환전이 답이지만 투자용이라면 지금 가격이 역사적 상단 근처라는 걸 직시해야 합니다. 두 번째, 수수료를 계산하세요. 사고 팔 때 떼이는 비용을 이기려면 환율이 최소 50원 이상은 더 올라야 수익이 납니다. 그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세 번째, 기회비용을 따져보세요.
비싼 달러에 돈을 묶어두는 대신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다른 자산에 투자했을 때의 수익률을 비교해 보세요. 지금은 달러가 세상에서 가장 비싼 자산 중 하나입니다.
아니, 그럼 가만히 앉아서 내 돈 가치가 깎이는 걸 보고만 있으라는 건가요? 라고 화가 나실 수도 있습니다.
제 답은 아니요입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대응을 하되 추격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환율이 높을 때는 달러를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이미 가지고 있던 해외 주식이나 달러 자산 중 일부를 팔아 원화로 바꾸는 rebalancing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달러를 살 때 나는 비싼 가격에 달러를 팔아 원화 자산을 싸게 사들이는 것.
이것이 진짜 자산가들이 환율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대다수의 분이 종목은 나누면서 통화는 나누지 않습니다.
주식도 한국 주식, 예금도 한국 은행, 내 아파트도 한국에 있다면 여러분의 자산은 100% 원화에 올인되어 있는 겁니다. 2026년처럼 환율 변동성이 극심한 시대에는 내 자산의 일부를 반드시 다른 나라의 가치에 묶어두어야 합니다.
이걸 통화 다변화라고 하는데요.
이건 돈을 더 벌기 위해서라기보다 원화 가치가 예기치 않게 떨어질 때 내 전체 자산 규모가 쪼그라드는 것을 막아주는 안전벨트를 매는 작업입니다.
그렇다면 달러 말고 어떤 수단들이 있을까요? 무조건 이거 사세요라는 조언은 위험합니다. 대신 이런 방향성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환노출형 자산의 활용입니다.
해외 주식이나 ETF에 투자할 때 이름 뒤에 H가 붙지 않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건 환율 변동에 그대로 노출된다는 뜻인데 환율이 오를 때 자산 가치도 같이 올라가는 방어막 역할을 해줍니다.
두 번째는 실물 가치와 연동된 자산입니다. 환율은 화폐끼리의 싸움이죠. 화폐 시스템 자체가 불안할 때는 인류가 수천 년간 가치를 인정해온 귀금속이나 원자재 등에 연동된 상품을 포트폴리오의 아주 작은 비중, 예를 들어 5, 4, 10% 정도로 섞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정 자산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화폐 가치 하락을 상쇄할 수 있는 헤지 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이죠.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자산 상태를 다음 3단계로 점검해 보세요. 1단계. 내 전체 자산 중 원화 자산의 비중이 몇 퍼센트인지 확인하세요. 부동산을 포함해 90% 이상이라면 위험 신호입니다. 2단계. 내가 가입한 해외 펀드나 금융상품이 환헤지인지 환노출인지 구분하세요. 고환율 시기에는 내가 어떤 구조에 들어있는지 아는 것만으로도 대응 전략이 달라집니다.
3단계. 환율이 일시적으로 내려가는 눌림목이 올 때마다 아주 조금씩 기계적으로 자산의 통화 비중을 섞어가는 rebalancing을 시작하세요.
한꺼번에 옮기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제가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무턱대고 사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영원히 오르기만 하는 것은 없습니다.
달러든 금이든 그 무엇이든 안전자산이라는 이름표가 붙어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는 순간 그 가격은 이미 비싸져 있을 확률이 99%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떠들 때, 뉴스 메인을 장식할 때 뒤늦게 뛰어드는 건 투자가 아니라 설거지를 해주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환율이 높을 때는 더 살까를 고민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내 손실을 최소화하며 다음 하락 사이클을 준비할까를 고민하는 방어적인 태도가 100배는 더 중요합니다. 많은 분이 걱정하시죠. 환율이 다시 1,200원으로 떨어지면 제 달러 자산은 손해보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환율이 안정됐다는 건 우리나라 경제가 건강해지고 물가가 잡혔다는 뜻입니다.
그때가 되면 여러분이 가진 대부분의 자산, 즉 한국의 주식이나 부동산, 예금의 실질적인 가치는 훨씬 더 크게 올라가 있을 겁니다. 환율이 높을 때는 외화 자산이 방패가 되어주고 환율이 낮아질 때는 원화 자산이 창이 되어 공격을 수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산 배분의 마법이고 우리가 고환율 시대를 이겨내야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자, 이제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의 정체와 우리가 올라탈 수 있는 구명보트가 무엇인지 확실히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정말 근거 있는 팩트인지, 그리고 앞으로 2026년 상반기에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경제 지표들은 무엇인지
영상을 마무리하며 최종 요약과 함께 소름 돋는 팩트체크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1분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늘 우리는 1,400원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우리 삶을 어떻게 흔들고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고환율은 단순히 뉴스의 숫자가 아니라 내 지갑의 구매력을 실시간으로 깎아먹는 보이지 않는 세금입니다.
둘째, 지금처럼 환율이 역사적 고점에 머물 때는 공포에 휩쓸려 달러를 추격 매수하기보다 내 자산의 방어력을 점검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셋째, 특정 자산의 모든 것을 거는 대신 통화 다변화를 통해 어떤 경제 상황에서도 내 자산이 공중분해되지 않도록 안전벨트를 매야 합니다.
영상을 다 들으셨다면 이제 스마트폰을 열어 딱 세 가지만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나의 원화 비중을 체크하세요. 부동산, 예금, 주식 등 내 자산의 90% 이상이 원화에만 묶여 있다면 지금이 바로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두 번째, 뱅킹 앱에서 환율 알림을 설정하세요.
내가 생각하는 합리적인 환율 구간에 도달했을 때 알림이 오도록 해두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분할 rebalancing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매일 아침 한미 금리차와 국제유가 뉴스 헤드라인만이라도 챙겨보세요. 환율의 향방을 결정하는 가장 큰 기둥들이니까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5,000원짜리 커피와 스마트폰 가격 이야기. 이제는 왜 그렇게 오를 수밖에 없었는지 그 구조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환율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자연재해와 같습니다. 하지만 그 파도를 원망하며 서 있기만 할지, 아니면 튼튼한 보드를 준비해서 파도 위를 유영할지는 오직 여러분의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비싼 달러를 사지 마세요.
공부하고 분산하고 냉정하게 기다리는 사람만이 이 변동성의 시대에 살아남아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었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